네, 3.1.4 보도록 하겠습니다. 3.1.4 민감정보 및 고유식별 정보의 처리 제한이 되겠습니다. 민감정보는 정보 주체로부터 별도의 동의를 받거나 법령에 근거한 경우에만 처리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고유식별 정보도 별도 동의, 법령의 구체적인 근거에 의해서만 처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별도 동의라고 했어요. 동의서에 여기 항목에 어떤 동의서 항목의 목적, 항목, 기간, 거부할 수 있는 권리랑 불이익 내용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 항목에 민감 정보가 들어가 있거나 고유 식별 정보가 들어가 있으면 결함이다. 민감 정보가 들어가 있으면 3.1.4, 고유 식별 정보가 들어가 있으면은 3.1.4고 얘들은 동의서를 분리해서 해야 된다. 해서 여기 항목에 민감 정보 해서 동의 하나 받고, 그 다음에 고유식별 정보 여기서 항목에 고유식별 정보에서 동의 하나 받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나와야지 된다가 되겠습니다. 별도의 동의가. 예. 다음에 요거 최근에 들어간 거, 재화 또는 서비스 제공 과정에서 공개되는 정보에 정보 주체의 민감 정보가 포함됨으로써 사생활 침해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때, 저번 시간에 이게 코로나 때 어떤 그 개인의 그 성적인 취향이 나타난 사례가 있다라고 했죠. 위치 추적하는 게. 그래서 거기서는 민감 정보의 공개 가능성 및 비공개 선택 방법을 정보 주체가 알기 쉽게 알리고 있는가. 그래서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알려줘야지 되겠습니다. 결함 사례는 민감 정보를 수집하면서 다른 개인정보 항목에 포함해 가지고 퉁쳐가지고 한 번에 받으면 요게 이제 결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유식별 정보인 외국인 등록 정보를 수집하면서 다른 이것도 같은 케이스. 그 다음에 민감 정보의 네 가지 사항 중에 일부를 누락하거나 해서 요렇게 민감 정보를 수집을 하면서 목적, 항목, 기간, 거부 권리가 있고 불이익 내용 이렇게 항목이 있으면 요거가 일반 개인정보면 3.1.1 결함으로 가는데 민감 정보를 이렇게 동의를 잘못 이 네 가지 항목 중에 하나가 빠졌다 그러면 3.1.4로 간다라는 거예요. 고식별 정보도 마찬가지로 이 네 가지 동의 사항 중에 하나가 빠졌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3.1.4로 갑니다. 3.1.1이 아니라 요거는 좀 구별을 해 주셔야지 되겠어요. 그래서 다른 일반 개인정보는 동의 이 항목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미흡하면 3.1.1, 3.1.4랑 3.1.4는 따로 본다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민감, 요거를 여기에 민감 정보가 들어가 있는지 지금 퉁쳐가지고 받고 있는지를 찾아내려면 고유식별 정보는 이견이 없는, 좀 구별하기 쉬운데 민감 정보는 알고 있어야 돼요. 요거를 암기하고 있어야지, 아, 이거 민감 정보인데 왜 이렇게 퉁쳐갖고 받지가 되니까 요거를 암기 안 하면은 요게 민감 정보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고유식별 정보는 눈에 확 보이지만 민감 정보는 눈에 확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요거 암기하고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사상, 신념, 정치 견해, 노동조합, 정당 가입 탈퇴, 건강 성생활 정보, 뭐 근데 여기 주의할 건 혈액형은 여기 건강 성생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돼 있고, 사생활 뭐 그거는 있고, 유전정보, 범죄 경력, 그 다음에 생체 인식 정보, 민족 정보, 예, 요거를 알아야지 지금 퉁쳐서 받고 있는지를 <laughs> 발라낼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그 고식별 정보는 이견이 없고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예. 그리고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 업무 처리할 때는 요건 이제 이런 업무를 할 때는 이제 민감 정보로 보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장애인 정보, 이거는 민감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사례는 향후에 이용 가능성이 낮은데도 민감 정보를 수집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될 수도 있고 안 될 수, 예, 이런 것들이 이렇게 명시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의할 때 항목도 문제지만, 이렇게 네 가지 항목도 문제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표시하는 것도 문제가 된다. 그래서 민감정보, 고유식별 정보는 항목하고 보유기간, 이 항목하고 보유기간도 이렇게 명확하게 표시를 해줘야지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한